로소 장유은 전분질선이 상자 자유하고 유자 경장이니라 십년이 장이 여든이 형사 하고 연장이 배어든 이부사진이라 서책금슬을 개이물월하고 괴야. 장자 사과 어시든 핵자 재수하고 장자 사유 어시든 골불 두 군이라 장자 유등이 어든 상자, 우도, 얻은 불청소진이라, 보유지은은 자의 위수요, 존장지뢰는 공격 교화자산이 비사무학이니라, 사사여진하야, 필경필공이니라, 선생시교시든, 제자, 지, 치니라비비불 지, 지, 불 지, 지, 행행이리요 비자행이라 유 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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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니무 능효능재는 막비사은이요 능지능신은 막비사공인이라 기 전지신이 보은 이력이 인지도야니니